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. 평지붕 옥상 슬라브는 한 가지 치명적 단점이 있죠. 가만히 내버려두면 반드시 비가 샌다는 건데요. 왜냐하면 평지붕은 다른 지붕에 비해 배수가 잘 되지 않아 빗물이 지붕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고 이는 누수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. 방수되지 않은 옥상은 조금씩 조금씩 비가 스며들어 집 전체를 망가뜨리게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우레탄 방수로는 이, 삼 년에 한 번씩 덧칠을 하여 꾸준하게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. 아니면 한 번 시공으로 평생 옥상 방수 걱정 안 해도 되는 방법이 있는데요. 바로 칼라강판 스틸방수 공법입니다. 칼라강판은 얇은 철판에 징크, 알루미늄, 마그네슘 등의 합금으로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 부식을 방지합니다. 쇠가 녹슨다는 말은 옛말이 된 거죠. 스틸방수 공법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녹슬지 않는 강판으로 건물에 우산을 씌워 건물 옥상에 빗물이 아예 닿지 않고 건물 밖으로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. 옥상 스틸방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지붕형, 바닥형, 하이브리드형으로 시공할 수 있습니다. 지붕형 스틸방수는 옥상 위에 목재나 철재로 지붕 모양으로 프레임을 만들어서 칼라강판으로 덮는 방법으로 농촌에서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바닥형 스틸방수는 옥상 모양 그대로 바닥에서 약간 띄워서 프레임을 만들고 그 위에 칼라강판으로 덮는 시공법으로 주로 도심에 있는 건물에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형 스틸방수는 지붕형과 바닥형의 장점을 모두 살려서 개발한 방법입니다. 하이브리드형은 모든 옥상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그냥 내버려두면 반드시 비가 새는 평지붕 옥상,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